하다는 건 현실이다.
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진호입니다. 백종원 대표가 이끄는 더본코리아가 가맹 점주들과 함께 긴급 상생위원회를 개최했습니다. 이 과정을 통해서 악의적인 유튜버에 의한 허위사실 유포에 대해서 강력하게 대응하겠다라고 밝혔는데요. 사실 이런 상황 속에서 백종원 대표에 대한 이슈를 다루는 것 자체가 적지 않은 부담입니다. 하지만 용기를 내주셨던 점주분들의 목소리를 외면할 수는 없었습니다. 앞서 제가 백종원 대표의 프랜차이즈 롤링파스타 점주분의 눈물의 호소문을 다룬 이후 적지 않은 점주분들의 제보가 이어졌습니다. 그 대상은 롤링파스타뿐만이 아니었습니다. 마기오름을 비롯한 다양한 점주분들에게 연락이 왔는데요. 하지만 점주분들 가운데도 의견은 엇갈렸습니다. 흑자를 기록하고 있는 점주가 더본코리아 측의 관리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하는 케이스도 있었고, 이미 폐업을 진행한 이후 더본코리아 측에 문제 제기를 한 케이스도 있었습니다. 한 프랜차이즈 업주의 경우에는 SNS를 통해 백종원 대표를 믿고 창업을 했는데 라는 취지의 글을 올렸다가 지워달라 라는 요청을 받는 해프닝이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납품 재료에 대한 문제제기부터 상권 분석에 대한 아쉬움, 그리고 마케팅에 대한 문제제기가 적극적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이와 같은 내용들은 롤링파스타 점주분의 눈물의 호소문의 내용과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방송을 통해 더본코리아 측에 공식적으로 문제제기를 하는 점주분들과 더본코리아가 아닌 점주분들의 입장에서 대중들에게 잘못 알려진 내용들을 바로잡고 싶다라는 점주분의 목소리를 함께 담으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공식적으로 문제 제기에 나선 점주분 가운데 한 분이 촬영까지 모두 끝난 사안에 대해서 제보를 철회하셨습니다. 저는 이 사안에 대해서 추가 취재도 이어갔고 더본코리아 측의 입장까지 함께 담아서 시청자분들에게 전달드릴 예정이었습니다. 그분께서 갑자기 왜 의사 철회를 하신 것인지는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제보자의 요청에 따라 그 내용은 다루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제가 최근 취재하고 있는 사안은 바로 마기오름과 관련한 내용이었습니다. 마기오름은 2020년 12월 서울 신사동 가로수길에 첫 테스트를 시작으로 각광을 받던 막걸리바였습니다. 막걸리를 생맥주처럼 따라 마실 수 있는 탭 막걸리라는 신기술에 매료돼 적지 않은 분들이 창업에 나섰습니다. 하지만 뜻밖에도 이 기술이 적용된 지 채 1년도 되지 않아 탭 막걸리의 판매 중단이 결정됐습니다. 아이디어 도용 및 주세법 논란으로 인한 판매 중단이었는데요. 사실 이 아이디어를 최초로 개발해주신 개발자분 역시 어려움을 겪고 있지만 판매 중단 이후 뜻밖의 곤경에 처한 이들도 있었습니다. 바로 마기오름 점주분들이었는데요. 대체 점주분들이 무슨 죄가 있습니까? 더본 측의 갑작스러운 판매 중단 선언 이후 점주분들이 큰 피해를 입게 됐지만 더본 측의 선택은 뜻밖이었습니다. 탭 막걸리에 필요한 막걸리를 담아두는 통인 케그값을 통당 23만원으로 환불하는 절차를 끝으로 탭 막걸리 판매 중단이 마무리가 됐는데요. 큰 돈을 들여 창업에 나선 마기오름 점주분들 입장에서는 그야말로 황당할 법한 결정이었습니다. 이와 관련한 내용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 점주분들이 있다면 제 이메일을 통해서 제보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앞서 방송을 통해 문제 제기가 됐던 내용에 대해서 반론을 하고 싶다라는 새로운 점주분들도 계셨습니다. 이분은 제보를 통해서 결코 더본코리아나 백종원 대표를 옹호할 생각이 없다라면서도 잘못 알려진 내용에 대해서만큼은 점주 입장으로서 바로잡고 싶다라는 뜻을 전해왔습니다. 저는 약 1시간 동안 이 점주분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최대한 공적인 사안에 맞춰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그분의 이야기를 직접 한번 들어보시죠.
저도 더본코리아 거를 지금 3개 브랜드를 하고 있거든요.
뭐뭐 하고 계세요?
롤링파스타랑 리춘시장이랑 마기오름이라고 이 세 가지를 하고 있습니다.
아, 네. <laughs>
지금 운영을 하고 있는 입장에서 브랜드 측 의견이 아니고 그냥 제 생각이 너무 달라서 올 초에 경기가 좀 다 굉장히 어려워지고 백종원 대표 이슈가 생기고 해서 이제 더본코리아에서 프로모션도 했지 않습니까?
예. 예.
그거에 대해서 한번 좀 얘기를 먼저 하고 싶은데, 일단 5월달, 6월달 본사에서 침체된 시장 활력을 넣겠다, 상생지원금이라고 해가지고 막 전사 프로모션 이런 단어 쓰면서 했었거든요.
예.
그 영상으로 봤을 때는 일주일에 한 번 이렇게 프로모션을 했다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일주일에 한 번이나 보름에 한 번씩 했다는 의도긴 합니다.
예.
네.
저는 운영을 하는 입장이지 않습니까? 정확하게는 5월 달은 일주일에 한 번씩 했습니다.
예.
그리고 6월 달은 매주 금토일, 금토일씩 했거든요. 실질적으로 체감이 확 달라지지 않습니까? 이렇게까지 지원을 사실 많이 해주는구나 전 생각을 했거든요. 경기가 어려운 부분들은 사실 더본코리아뿐만 아닌데 실질적으로 저는 운영하는 입장에서는 사실 분위기 반전도 많이 됐고, 저는 본사 그 담당자들한테 다음에 일부는 점주들이 부담을 해서라도 이런 5, 6월 달 같은 행사를 좀 하면 안 되겠냐라고 얘기도 했었거든요, 저는.
네.
그래서 일단 모르겠습니다. 저도 홍콩만점 지인분들이 있긴 한데 분위기가 상대적으로 5, 6월 달은 그나마 올해 초에 비해서 굉장히 많이 회복을 했고, 그리고 반전의 계기가 좀 되지 않을까 좀 이렇게 다 화이팅을 한 상황이었거든요. 그리고 5, 6월 달에는 마진이 20%도 넘게 나왔거든요, 저희도.
아, 네.
결론적으로 매출이 더 나왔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게 홍보를 함으로 인해서 방문하신 분들이 할인하는 행사 메뉴만 먹는 경우도 있지만은 가족 단위로 왔는데 할인하는 행사 메뉴 플러스 알파로 다 드시죠.
예.
사실 프로모션 이후로 처음에 안 보이셨던 재방문 고객들도 많이 보이긴 하거든요. 이건 네, 맞습니다.
입소문 났다는 말씀이신 거죠?
아시겠지만은 프랜차이즈들 원래 로열티 다 받아가지 않습니까?
예.
근데 로열티도 2분기를 통째로 안 받았습니다. 상생지원금이라고 해가지고.
얼마 정도 될까요, 그게?
이게 매출액의 저매장 같은 경우는 1.5%입니다.
매출액이 1.5%면 적지 않은 금액이네요.
근데 굉장히 낮은 편입니다. 다른 브랜드들 있잖아요. 그런 쪽들의 로열티가 <laughs> 사실 많이 높다 보니까 사실 배 이상 차이가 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모르겠어요. 상생지원금으로 저는 혜택을 받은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근데 이 혜택 받은 거를 뭔가 비판한다는 게 그럼 뭘 어떻게 해줘야 되는 건지를 브랜드 입장이 아니고, 왜냐면 이게 브랜드 측으로 들어가면 이런 조건들이 아, 의미 없구나, 혜택을 받는다 못 느끼구나 점주들이, 이렇게 생각을 해버리면은 전 현장에서 또 그냥 주어진 대로 저렴하게 가성비 있게 좋은 재료 사용하면서 합리적인 가격에 고객한테 좀 제공을 하는 입장에서는 이런 브랜드 측 지원은 정말 힘이 됐기 때문에 그 의견과 정말 달랐다, 현장 분위기는.
<laughs> 예. 그러니까 5월달, 6월달 진행했던 그 프로모션이 굉장히 큰 도움이 됐다는 말씀이신 거죠?
그렇죠, 맞습니다.
예, 이건 저뿐만 아니고 많은 점주들이 똑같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이 아니고 일주일에 한 번 한 기간도 있었지만 6월 달에는 금, 토, 일 매주 사흘 동안 진행해서 반전의 계기를 마련할 수 있었다.
네네. 맞습니다. 5월 달에는 일주일에 한 번이 맞고요. 맞습니다. 매주 했습니다. 그리고 3, 4월 달에는 특정 한 달이 맞을 건데 각 브랜드별로 인기 식재료들 있잖아요. 롤링 파스타는 찹스테이크 고기나 이제 토마토 소스라던가 그런 식재료들을 또 할인을 해줬거든요. 근데 이것 또한 사입으로 구매를 한다 하더라도 훨씬 더 높은 금액이었기 때문에 5, 6월 달 프로모션은 아, 이렇게까지 지원한다고? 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사실 그 영상을 올린 이후에도 다른 롤링 파스타 점주분들에게 연락을 받았어요.
네네.
사실 들어보면은 이게 반반으로 좀 엇갈리긴 해요.
아, 예, 예.
그 사장님이 주장했던 상당 부분이 맞는 부분이 있다.
네네.
광고 PR 같은 게 너무 부족하고, 그다음에 식자재 납품이 너무 좀 미흡하고, 이벤트 같은 것도 돈을 너무 적게 쓰는 것 같다.
예, 예, 예. 네네. 네네.
무슨 댓글에 이름을 쓰면은 롤링파스타 상품권 10,000원짜리를 원래 줬다.
네네.
최근에는 20,000원으로 바뀌었다. <laughs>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긴 했거든요.
네네.
근데 이제 지금 저한테 전화 주신 그 선생님께서 말씀하신 내용도 같이 말씀하시긴 했었어요.
네네.
왜냐면 본인들은 흑자를 보고 있다고는 하셨거든요.
사실 더본코리아 쪽은 이게 홍보물 상점을 통해서 이게 포스터를 다 주문할 수가 있거든요. 저는 포스터 좀 많이 주문합니다.
네.
개인적으로 그냥 이거 좀 만들어 달라.
예.
그러니까 이건 더본코리아가 아니죠. 다른 업체를 어떻게 보면 하청 쪽으로 연결시키는 느낌인데, 근데 아무튼 저는 포스터를 많이 활용하는 입장이다 보니까 홍보물 상점 통해서 그냥 시안 요청만 하면 이틀이면 바로 나오거든요.
예.
근데 저는 제가 요청한 시안, 제가 만들어 달라는 시안들 다 보내드릴 수도 있거든요. 이거 다 2, 3일 만에 받은 겁니다.
예.
저는. 왜냐면 1대1 게시판에 제가 원하는 시안을 글로 남겨도 업체에서 일단은 그 글 내용을 토대로 만들어 주거든요. 그리고 그 만든 걸 보고 업체에서 또 피드백을 줍니다. 이거 괜찮니? 아니 좀 더 수정해 줄까? 이런 식으로 오거든요. 그럼 제가 이거 괜찮아 하면은 이걸로 제가 결제해서 물건을 받는 거고요.
마케팅 쪽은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 약간 왜냐면 제가 저번 측에 마케팅 문제 제기를 했을 때 실제로 자료를 보내오셨거든요.
네네. 네네.
어떤 마케팅을 했는지.
네네.
대다수가 유튜브, 인스타그램 다고 라디오나 TV 방송이나 혹은 블로그가 전무하다.
사실 그렇죠. 네네. 네네.
이런 부분은 좀 아쉬운 점이 있으신 거죠?
롤링파스타 운영하면서 리춘시장 운영할 때 내꺼 내먹 예전에 백종원 대표가 찍었지 않습니까?
예.
일단 내꺼 내먹이 나오면은 매출은 제가 볼 때는 다 한 1, 20%, 많게는 20, 30%씩 뛰더라고요.
아, 진짜요?
이건 확실합니다. 모든 점주들이 체감을 했던 거라서. 그리고 그 이슈 이후로 내꺼 내먹이 끊겼잖아요. 사실은 롤링파스타 순서였는데 끊겨가지고 저는 참 답답했거든요. 실제로 롤링파스타 업로드 되기 직전 날인가? 그때 그게 터져가지고 잠정 보류가 됐던 걸로 알고 있고, 사실은 이렇게 말씀드릴 수는 있겠죠. 이슈가 되기 전에는 흑백 요리사, 내꺼 내먹 이게 나왔을 때는 매출이 눈에 띄게 올랐거든요. 근데 그 외의 마케팅 활동이라고 하면은 좀 부족할 수는 있습니다.
백종원 씨 위주로 이제 마케팅 전략이 좀 구성이 되다 보니까 다른 부분에 대해서는 좀 상대적으로 취약했다는 말씀이신 거죠.
맞습니다. 네네.
근데 원래 잘 될,
맞습니다. 근데 그거는 다 느끼고 있을 거고요. 사실 내꺼 내먹 롤링파스타 나왔을 때는 인력이 감당이 안 될 정도로 바빴거든요.
한번 나온 적이 있어요.
그래서 있습니다, 있습니다. 마기오름도 리춘시장도 있고 다 있는데 롤링파스타 때도 정말 바빴거든요. 마케팅이 부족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많겠지만은 이렇게 가끔씩 한 방 한 방은 있었기 때문에 내꺼 내먹 나오고도 한두 달 흑백요리사 나올 때는 계속 바빴던 것 같고요. 그런 프로모션 부분들은 있었는데 그 외에는 없다라고 하면 없다라고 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백종원 씨 one tool로 광고에 몰빵을 하다 보니까 소위 말하는 지금 그 one tool이 무너지다 보니까 사실 다른 시스템이 아예 전무하다시피 하다는 건 현실이다 이런 말씀으로 이해했습니다.
맞습니다. 네네. 네.
담당 직원이 좀 부족하다는 말들도 나오고 있긴 하더라고요.
아, 이거 참 이렇게 <laughs> 딴 사람들은 또 부족하다고 하고 저는 매주 매일 뭐 이틀에 한 번씩 연락하고 있는데요라고 말해버리면은 저는 또 이게 이상한 사람이 돼버리고.
네. 아니, 있는 그대로 말인데 왜 이렇게 자책 없죠?
예, 저는 연락 엄청 자주 합니다. 음식 퀄리티에 있어서도 만약에 찹스테이크 같은 경우에 뭐 음식 퀄리티가 안 나온다 이러면은 안 나온다고 물어볼 곳이 사실은 더본코리아 측 직원들밖에 없지 않습니까? 메뉴 개발을 하신 분들이니까 거기에 대한 또 조언을 듣고 거기에 또 맞춰 나가는 거고.
예.
근데 그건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건 백종원 대표도 항상 얘기하는 게 예전에 연돈볼카츠 사태 있었을 때 직원을 더 둬서 관리를 할 수는 있다.
예. 예.
그러면 로열티나 이런 관리 비용 부분들이 타 프랜차이즈랑 거의 동일하게 맞춰줘야 된다.
예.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었거든요.
기존에 백종원 씨가 방송에서 얘기했던 그런 말씀 차원이신 거죠?
예예. 저는 그게 너무 공감이 가더라고요. 근데 저는 사실 제 돈을 아끼고 싶으면은 제가 더 관리를 해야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해서 그래서 그 부분들에서 인원을 더 충원을 해서 뭔가 로열티를 타 브랜드처럼 올린다 이런 거는 저는 좀 불합리하다 생각하고, 바이저들도 있고 또 바이저 위에 또 이제 부서장들이 있잖아요.
예. 예.
연락망은 다 열려져 있고 다른 프랜차이즈를 비하하는 건 아닌데 그 연락할 수 있는 바이저가 제한적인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부서장이 아예 연락처도 모르고 누군지도 모르는 그런 것보다는 훨씬 더 투명하게 돼 있다라고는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신기하네요. 왜냐면 이게 제가 찾아보니까 롤링파스가 전국에 지금 130개 지점이 있더라고요.
네네.
지금 현재 일하는 인력이 5명에서 7명 사이인데 유지가 될까 싶기도 하고 그 상황에서 수익 낸 것도 대단하다고 <laughs> 생각합니다.
네네. 맞습니다. 네네.
정말.
지역별로 담당자가 다 다르거든요.
아, 그래요?
매장에 오는 바이저들이 한두 달, 세 달 분기 이렇게 한 번씩 오거든요.
아, 예, 예.
그때 오는 바이저분들은 이제 담당 바이저분들이니까 한 명이 뭐 부산을 돌 때 다 돈다던가 뭐 이런 부분들은 아무래도 구축이 돼 있는 것 같고요.
알겠습니다. 네. 이번 방송에서는 점주분의 제보 철회로 인해서 담지 못한 내용도 있었습니다. 왜 철회를 했는지까지는 알 수 없지만 그분의 입장을 존중합니다. 저는 앞으로도 점주분들의 제보와 반론 모두를 귀담아 들으면서 현장의 목소리를 생생하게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더본코리아 마귀오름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 점주분들이 있다면 제보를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이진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